건축 단열공사 스페셜리스트 주식회사 우성. 우성 단열시공 Applications. Since 천구백구십일 우성 혁신의 시간. 삼십여 년간 수많은 고객사들을 우레탄폼 원료 공급과 시공으로 만족시켜왔습니다. Quality management, 우레탄폼 단열 솔루션, 이론과 실전, 가장 이상적인 밸런스. 올인원, 차별화된 우레탄폼 단열재 시공 솔루션, 원료 연구개발, 원료 생산, 판매, 고객 맞춤 시공, 사후관리 보증까지 책임을 다하는 기업. 우성 차이나 팩토리. 이상적인 우레탄폼 원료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개발하며 단열 효과와 더불어 우수한 에너지 절감 효과와 내수성, 시공성을 갖춘 제품을 생산, 안정적인 유통 시스템을 갖추어 제품을 적기에 공급, 품질과 예산을 동시에 우성 경쟁력의 기반입니다. 품질 인증 삼십 년 노하우, 주식회사 우성 국제품질경영 인증, 원자재의 성능 향상과 기능성 확장 지속. 우성은 준불연 기능성 제품의 안정적 공급을 실현합니다. 주식회사 우성 경질 우레탄폼 단열재 더블유에스 이백팔십. 우수한 단열성과 시공성을 실현하기 위해 직접 연구 개발한 제품. 스프레이 시공에 적합하도록 빠른 반응성을 가진 발포 우레탄폼. 준불연 코팅제와 차별화된 마감 기술을 접목하여 완벽한 준불연 구조를 실현. 방습공사 방습제 더블유에스 오백십. 우레탄폼 단열재의 성능을 보호하고 접착성을 향상시켜 전체 방열 시스템의 내구성을 유지.
방화 코팅제 G W 팔백십. 독자적으로 연구 개발한 제품으로 준불연성 코팅이 화염과 열을 강력 차단하여 화재의 화염 확산 및 유독가스 발생 방지, 난연제인 자사 우레탄 폼의 마감 시공하여 준불연성 확보, 일반적인 마감 시공 방법인 무기질 퍼라이트 코팅의 단점을 보완하고 화재에 더욱 강력히 대응. 삼십여 년 경력, 우레탄 단열 시공 전문가 그룹. 수백 개의 현장을 거쳐 쌓아온 시공 노하우. 자체 인력만으로도 우레탄 시공을 위한 모든 분야를 다이렉트 수행할 수 있는 힘. 동반업체와의 긴밀한 협력체계 구축, 탄탄한 시공 인프라, 작업 환경 관리, 안전관리, 사후관리, 시공계획 수립부터 방열공사 시공, 철수까지 모든 과정에서 최적의 시공 환경을 조성합니다. 고객사의 수익 창출, 건물과 재산가치 수호, 고객을 향한 진심은 반드시 품질로. 경질 우레탄 분야 the first, performance, safety, trust. 우리는 주식회사 우성입니다.